여러분, 성서를 읽을 때 예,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있나요? 성서와 과학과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는 진짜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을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서는 애초에 과학책이 아닙니다. 성서의 목적은 자연 현상을 설명하거나 역사적 사실을 모두 기록하는 데 있지 않아요. 성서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과학은 세상의 어떻게를 설명하려 합니다. 예를 들면 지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생명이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탐구하는 거죠. 하지만 성서는 왜? 라는 질문에 답합니다. 왜 세상이 존재하는가? 왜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이런 본질적인 의미를 다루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서를 과학 교과서처럼 읽어버리면 어, 문제가 생깁니다. 창세기를 과학 보고서처럼 해석하려 하면 성서가 말하려는 진짜 메시지를 놓치게 되죠. 그 결과 성서는 사람들의 믿음을 세우는 대신 오히려 논쟁의 도구나 이념의 무기가 되어 버립니다. 그렇다고 성서의 권위가 떨어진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성서는 인간의 구원 문제에 있어서 완전합니다. 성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구원을 이루셨는지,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성서는 과학적 지식을 알려주는 책이 아니라 구원과 생명을 증언하는 책입니다. 성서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성서가 가진 진짜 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